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Sandbox in Space라는 이름의 모바일 게임입니다. 네, 컴퓨터로 촬영하고 있지만 모바일 게임이고, 옛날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거 원래 하나밖에 없었는데 여러가지가 생겼어요. 뭐 포탈도 생기고, 프레디, 블랙홀, 헬다이버즈, 월드 오브 워십 뭐 이런 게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으니까 좀 쪼개쪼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저번 시간에 봤었던 게리모드 게임과 아주 흡사한 게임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실 제작사가 똑같아서 이 소환하는 건 똑같아요, 여러분. 소환하는 건 똑같아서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넘기고, 빠르게 넘기고, 여기에 우주선 있거든요. 이거 제트 엔진 달린 우주선이 있는데, 이게 원래 이게 광고 보고 나서도 결제하고 탈 수 있었는데 이제 그냥 이렇게 탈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탈 수 있게 바뀌었고, 우주에서 이제 NPC 소환하면서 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좀 여기 다시 여기 착륙 좀 해서, 저희 기본 우주선도 하나 있네요, 그쵸? 여기 잠깐 착륙해서 소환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 소환을 한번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키비? 스키비가 제일 무난하겠군. 스키비 소환해서 한 대 때려주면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따라오면서 공격을 해요. 이렇게 때리죠. 네, 이렇게. 그래서 없애버릴 수 있고요. 여기 아이템들이 있는데 아이템 먹으면 이렇게 아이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놀 수 있는 게임인데, 이제 여러가지 컨텐츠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도 쏠 수 있고, 저기 항공모함, 공중에 떠있는 항공모함 있고, 여기 보시면 이런 우주전함 같은 것도 있어요. 이것도 살짝 멀긴 한데 가까이 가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궤도를 맞춰주고, 이게 이제 그거죠? 수평 맞추는 거. 수평 맞춰서 저 끝에 저런 데도 갈 수 있고, 이런 데 안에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와서 이렇게 놀 수도 있고요. 그쵸? 이런 데 안에서도 놀 수 있고, 저런 독극물 행성, 부딪혔어. 독극물 행성도 갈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이렇게 쏘면서 쭉 가가지고 이거 겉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행성 안에 들어가면 이제 그 로딩이 될 거예요. 이게 장막으로 돼 있는 거고, 들어가면 이렇게 와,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행성이 있고, 그래서 막 이런 데다가 미리 좀 소환을 해놓고 놀 수 있어요. 여기는 만약에 여기 만약에 부끄럼쟁이 행성이야, 이런 상황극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데 올라갈 수 있잖아요. 여긴 부끄럼쟁이 행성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 이걸 타고 올라가는 게 낫겠다. 우선 타고 올라가서, 어? 이 우주선 뭐지 이거? 아, 한번 비켜봐. 잠깐만. 아이, 떨어졌잖아. 아이, 그냥 올라가자. <laughs> 아이, 죄송합니다. 아, 떨어져. 아, 일로 못 올라가네. 저거 뭐 망원경 있던데. 일로 와봐. 이거 망원경 쓸 수 있나? 망원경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못 쓴다. 아, 여기는 부끄럼쟁이 행성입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이런 게임인데 맵이 많아졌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다른 맵도 보러 갈게요. Planetary System. 아, 이거다. 여기가 옛날에 제가 했었어요. 여기 제가 옛날에 했었고, 여기. 아, 여기 맞아. 여기 옛날에 내가 여기 했었던 것 같아. 맞나? 맞나? 안 돼. 아, 그건 그냥 게리모드로 했었나? 그냥 게리모드로 했고, 원래 그냥 게리모드로 했던 게 여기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다른 것도, 이런 것도 소환해볼까? 오, 엔진 많아. 저런 데 다 갈 수 있거든요? 아, 이거 왠지, 잠깐만, 이거 그렇게 빠른 비행기 아닌 것 같아. 아! 이 맵 내가 그때는 그냥 진짜 게리모드로 했다. 그냥 게리모드로 했고, 이거 생긴 거는 새로. 그때 이걸로 게리모드로 제가 상황극 촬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 행성 가면은 부끄럼쟁이 행성이고, 무슨 여기 빨간색 행성 가면은 뭐지? 트롤즈 있고, 초록색 행성 가면은 스키비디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게리모드에서 했던 건데 모바일 버전에 이렇게 나왔네. 왜 안 가지는 것 같지? 뭐 부스터 쓰는 게 아니야. 아, 내가 W를 안 눌러서 안 가지는 거구나.
해서 가면은 이런 행성 안에 가면은 이렇게, 와, 여기 얼음 행성이네. 오, 스키비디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스키비디가 있네, 행성 안에. 오, 이거 다 배치가 돼 있네. 이거 제가 게리모드로 촬영할 때는 제가 이거를 다 직접 하나하나 소환해서 했었는데 여기 들어있다. 아스트로이드 있다. 아스트로이드. 아스트로이드. 오, 아! <laughs> 저 녀석들 나 공격해. 세상에. 다른 행성도 가볼까? 다른 행성도 가보자. 가는 시간 좀 오래 걸리니까. 아, 근데 요런 게 더 빠른가? 이런 게? 모르겠네. 이 정도 속도 오케이. 지우개 뭐야? 지우개 광고 보는 걸로 변했어. 뭐야? 아, 속도도 똑같네. 요 파란색 행성 가볼까? 행성마다 다 다른가 봐. 괴물들. 요 파랑 행성, 파랑 민트? 민트 행성. 여기에는 어떤 괴물이 있을까요? 쭉. 여기는 5번가네, 5번가. <laughs> 로보트 있고, 5번가 있고. 5번가, 따다다다다다다다. 와봐. 덤벼라, 5번가. 우주선 뒤집혔다. 어떡하지? 아, 다시 맞춰, 수평. 살짝 후진해주고. 덤벼라, 5번가. 다 물리쳤습니다, 5번가들. 이 나쁜 5번가 녀석들. 이렇게, 네, 있고요. 저 요거 하얀색 행성이랑 요 민트 행성 와봤는데, 저 토성 같은 것도 있고, 다른 행성 여러분들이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요런 게 있고, 우리 맵이 많으니까 <laughs> 빨리빨리 넘기자. 딴 맵도 보러 갈게요. 네, 이 방금 본 게 Planetary System이었습니다. 다음 Portals 여기 가볼게요. 포탈은 말 그대로 포탈인데, 이거는 나중에 제가 생방송으로 좀 한번 플레이 해볼 법한 게임이긴 합니다. 이건 이제 스팀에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 만든 게임이에요. 왜 뒤로 돌아와졌지? 이렇게, 포탈, 올라가면 뭐 있지? Command Bridge. 이거 그냥, 여기는 퍼즐 깨는 건 없나 보네. 원래는 이거 퍼즐 깨는 게임이거든요. 원래 포탈은. 그래서 저런 데 쏴주고, 여기 쏴주면 이렇게 포탈이 열리고 들어가면, 들어가줘야 되는데 왜 안 되지? 뭐야, 왜 이래? 아, 좀 버그가 있네. 포탈이 여러 개 열려요. 뭐죠? <laughs> 모르겠다. 포탈이 여러 개 열리지만, 네, 어쨌든 이런 포탈 게임도 있었습니다. 요거는 나중엔 스팀으로 해서 스팀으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요 모바일 버전은 약간 뭔가 좀 엉성하다, 맵이. 여기는 되려나? 안돼, 안돼. 뭔가 좀 엉성하네, 맵이. 이거 거대한 우주선인 것 같은데, 요거? 거대한 우주선 안에 있는 것 같아. 맞지? 맞네. 거대한 우주선 안에 있네요. 뭐지? 모르겠다. 좋습니다. 포탈건 사용할 수 있는 맵이었고요. 다음 프레디 파즈베어. 재채기. 뭐야, 시작하자마자 앞에 있는데 얘네들 안녕. 오, 온다. <laughs> 잡혀볼까요? 뭐야, 펀치로 때리네. 그거 안 하네. 원래 펀치로 <laughs> 그냥 때리는데요. 이거 안 하고. 저기도 행성이 있는데 저 행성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주선 타고 가면 저 행성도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뭐야? 피자 가게야 혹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냥 뭔가 구멍이? 오, 뭐야? 아, 안 들어가죠 근데. 뭔가 비밀 장소가 있는데 들어가지진 않아요. 프레디 피자 가게인가 여기? 뭔가 으스스한데? 그냥 폐가인가봐, 폐가. 그냥 폐가네. 그냥 폐가였습니다. 되게 으스스하긴 하다. 약간 무서워. 도로로. 요거는 이거 점프력 차는 거고요. 좀 썼을 때 차는 거라서. 얘네들 시선이 날 따라서 움직이긴 하네. 헉, 쏘면 쓰러지긴 해. 세상에. <laughs> 치카! 좋습니다. <laughs> 프레디도 있네. <laughs> 좋아요. 블랙홀 볼게요. 이거 뭐야? 블랙홀, 아예 총이 있는데? 블랙홀 총 뭐야? 오! 다 빨려 들어가. 오. 아, 이거를 쏴, 오, 와, 이거 뭐야? 우주왕복선이, 아니야, 우주왕복선? 우주왕복선이 있네요. 이거 근데 탈 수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지형지물로 있는 것 같아. 소환이 안 되는데? 소환 됐다. 와, 다 빨려 들어가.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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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후, 살았다. 얘 로버다, 로버. 와, 로버도 있어.
이건 뭐지? 이거 빨아먹는 거 하라고 해놨나봐. 뿅. 와, 빨려먹은 거 봐. 블랙홀건? 블랙홀건으로 이렇게 빨아먹는 그런 게임이네요, 이거는. 와우. 와우. 와, 다 빨려 들어가는 거 봐. <laughs> 오, 좋습니다. 네. 좋아, 좋아. 짜, 빨리 항공모함도 있네요. 그쵸? 넘겨, 넘겨. 빠르게 스피디하게 넘겨야 돼. 맵이 많아. 헬다이버즈 2! 이거는 이제 요즘에 유행했다가 다시 망한 게임인데 요걸로 구현이 됐네? 총이 있고. 여기 파이트 버튼 있어요. 눌러볼게요. 어떻게 됐어? 괴물 나와? 괴물 온다. 벌레 온다, 벌레. 이 나쁜 벌레 잡는 거거든요? 벌레 잡어. 나쁜 벌레! 나쁜 외계벌레 잡는 게임이에요, 이거. 또 스팀 게임. 없애버려. 헉, 벌레 계속 어떡해. 도망쳐! 재장전 reloading. 안 돼! 안 돼! <laughs> 한 방이야. <laughs> 되게 무섭네? 좋습니다. 아니. 좋아요. 헬다이버즈 뛰었고, 월드 오브 워십 이거 해보자. 이거 뭔데? 응? 이건 뭐지? 미션 스타트! 뭐야? 아, UFO랑 싸우는 게임인가봐, 이거는. Kill UFO around. UFO를 없애버리세요. 알겠습니다. 덤벼. 이 나쁜 외계인 녀석들. Mission complete. Heal. 아, 에너지 채울까 다시 광고 봐야 돼. 두 번 채우려면. <laughs> 아, 이건 근데 별거 없네. 그냥 우주선 타고 노는 게임이었네. 좋습니다. <laughs> 우주선 타고 UFO랑 싸우는 거였나봐. 이것도 하다 보면은 막 보스 UFO 나오지 않을까? 그럴 것 같긴 한데. 하다 보면 보스 나오거나 좀 다른 적군 나올 것 같기도 해. 미션 스타트! 어딨어? 뭐야? 뭔가 임무가 생겼는데 Kill all enemies on all planet. 아, 모든 행성에 있는 적군을 없애라. 알겠습니다. 이 빨간색 용암 행성 같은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이 안에는 어떤 괴물이 살고 있을 것인가?
이 부끄럼쟁이 행성이네. 안녕 부끄럼쟁이들. 평화롭게 살던 부끄럼쟁이들 제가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너무 잔인하다. 너무 잔인한데 게임? 부끄럼쟁이 다 없애버렸어. 어떡해? 불쌍하다. 미안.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요. <laughs> 근데 되게 패치 많이 됐다. 와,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맵이 있고요. 밑에 뭐 상점도 있는데 이런 거는 캐시 현질이니까 사지 마세요. 네. <laughs> 주노멀리도 있고 막 그러네. 이런 거는 사지 마시고, 와이파이 꺼도 작동 잘 되거든요. 저 지금 와이파이 끈 겁니다. 작동 잘 되니까 이렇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럭키루시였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뿅.